여행 유튜버 웅빠입니다. 오늘은 제주도를 가게 되면 꼭 한번 들려보고 싶어하는 맛집 연돈 최근 근황에 대해서 소개해보고자 하는데요. 새벽에 텐트까지 치면서 줄 서던 연돈의 풍경은 어떤지, 그리고 맛은 어떤지 등등을 확인하고 왔습니다. 보러 가시죠. 먼저 최신 소식은 연돈의 신메뉴인 볼카츠를 개발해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먹어보지는 못했는데 다진 고기와 양파가 믹스되어 있다고 하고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되게 맛있다고 하는데 되게 궁금하네요. 무튼 한 개에 3,000원씩 1인당 5개 한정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 구매 가능한 시간은 연돈의 영업시간과 같습니다. 월요일 휴무이고 오전 12시에서 16시, 오후 18시에서 20시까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블로그 찾아보니 볼카츠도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매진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미리 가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연돈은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즉 이제 줄 서지 않으셔도 된다는 얘기고요. 반대로 생각하면은 무작정 연돈에 찾아갔다가는 돈가스를 먹어보지 못하실 수 있습니다. 볼카츠는 그냥 가셔서 구매가 가능한데 돈가스나 치즈가스는 예약으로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따라서 예약을 하는 방법은 제주도 안에서 테이블링 어플로 예약하시는 경우만 가능하고요. 방문하시기 전날 8시에 예약을 하셔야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약의 경우 시기에 따라서 1초 컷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전날 7시 50분부터 대기하고 계셨다가 빠르게 예약하셔야 합니다. 예약을 못하신 분들의 경우 아주 방법이 없지는 않습니다. 예약권을 거래를 통해 구입을 하시면 드실 수가 있는데요. 당근마켓에서 연돈이라고 검색하시면 식사권을 양도한다는 글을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땐 이마저도 인기가 많아서 금방 없어졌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하셔서도 드실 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다만 예약권 시세가 식사 한 개당 1만원 정도를 추가로 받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2인 식사권이면은 2만원을 추가로 더 내시고 드셔야만 합니다. 그러면 돈가스 하나에 거의 2만원에 먹는 셈이 되겠죠? 그리고 식사권을 양도를 받더라도 양도해 주시는 분이 연돈으로 직접 와서 연돈 내로 들어가서 인증을 해 주셔야만 하기 때문에 연돈 앞에서 만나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운이 좋게도 당근마켓에서 예약권을 무료로 양도받아서 먹었는데요. 이렇게 무료로 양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맛은 어떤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등심과 치즈 돈가스를 먹을 수 있었는데요. 먼저 치즈 돈가스의 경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튀김옷이 연돈 특유의 풍미가 따로 있는 것 같았고요. 그 튀김옷 자체가 후추 맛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뭔가 후라이드 치킨 맛집에서 느낄 수 있는 튀김옷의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치즈는 되게 고소하고 양이 많아서 한 입 먹으면 입안 가득 들어왔고요. 돼지고기와 치즈, 튀김옷 소스가 어우러지면서 고소하고 달콤 짭짤한 맛이 좋았습니다. 반면에 등심가스는 조금 퍽퍽한 면이 있었는데요. 두툼한 일본식 돈가스에 튀김옷도 맛있었으나 제가 부산의 톤쇼우나 서울의 문정동 흥도식당, 샤로수길 300돈에서 먹었던 만큼의 고기의 부드러움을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찾아봤는데요. 돈가스 전문 유튜버님인 텐님의 리뷰를 보니까 연돈이 등심을 알등심을 써서 퍽퍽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퍽퍽한 느낌의 돈가스를 먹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 경우가 전부는 아닌 것 같고 다른 블로그 리뷰들을 봤을 때 부드럽다는 평도 있는 걸 보면은 정말 경우에 따라 달라지는 듯 싶었습니다. 근데 저는 기대만큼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야채 같은 경우도 같이 곁들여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었는데요. 양배추가 얇게 썰어져 있고 흑임자 소스랑 같이 나오는데 꽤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정리를 하면 치즈 돈가스는 정말 맛있다. 반면에 등심은 조금은 퍽퍽했다. 제 기준으로 제가 먹었던 날의 경우는요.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연돈은 현재 볼카츠 신메뉴를 드실 수 있기 때문에 볼카츠의 경우는 찾아가시면 드실 수가 있고, 나머지 등심 돈가스와 치즈 돈가스는 예약제로만 드실 수가 있는데 예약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따라서 예약이 실패한 경우 최후의 방법으로 중고거래 사이트를 통해 양도를 받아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돈가스의 경우는 치즈 돈가스는 굉장히 맛있지만 등심 돈가스의 경우는 약간의 호불호가 경우에 따라서 생길 수가 있다 정도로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당근마켓 등 사이트에서 양도로 구매하시는 경우 추가금이 1인당 1만원 정도가 들기 때문에 그렇게 구매하는 경우는 가성비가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연돈 돈가스 리뷰로 오랜만에 여행 맛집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원래 정책이나 금융상품 등 돈이 될 만한 컨텐츠를 올렸는데 이렇게 여행이나 맛집 컨텐츠도 올릴 생각이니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들 웅빠이.